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트루 피부가 좋아졌어. 트루 언니 어떻게 한 거예요 피부? 제 여드름이 정말 많이 없어졌습니다. 제 여드름을 개선시킨 팩! 여러 번 말씀드린 적 있지만 이렇게 정리하는 영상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아, 출발은 할까요? 유트루의 여드름을 개선시킨 팩을 알려달라! 출발! 빵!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러쉬 제품이 맞습니다. 일단 러쉬 제품을 만나게 된 경로는요, 저는 러쉬를 보기만 하고 잘은 몰랐어요. 근데 어느 날 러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스파권을 주시겠다고. 그래서 직원분을 만나 뵙고 너무 감사하게도 되게 좋은 스파를 받았어요. 스파를 받고 나니 브랜드에 대해 궁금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매장에 갔더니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게 응대해주시고 혹시 여드름에 좋은 팩이 있나요? 이게 어떻게 얘기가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 만나게 된 팩이 코스메틱 워리어였어요. 그걸 추천해주신 이태원점의 남자 직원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아질 줄 몰랐어요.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팩은 써보시면 정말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좀 자극적일 수 있기 때문에 턱 쪽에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사용해보세요. 오? 드라마틱? 나 드라마틱 그렇게 믿지 않는데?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기로는 향이 조금 자극적일 수 있다고 했어요. 근데 뭐 제가 향에 그렇게 민감하진 않잖아요. 근데 좀 자극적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건 마늘 향이 아니라 티트리 향이었다는 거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쓰기 시작했는데 여드름이 조금씩 들어가는 거예요. 어휴, 신기할세? 이러고 한 통을 다 비웠어요. 그리고 좋다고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었고, 그 영상을 보고 나서 러쉬에서 여러 가지 팩들을 저한테 보내주셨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다 써봤죠. 뭐 비비씨위드도 있었고 뭐 이름을 다 기억할 순 없겠지만 그 중에 하나 러쉬의 부동의 일 위라고 했던 카타스트로피를 써봤어요. 카타스트로피는 칼라민 파우더라고 해가지고 그 팩을 사용한 후에 씻어내면 얼굴에 잔여감이 남아요. 뭔가 미끄덕거리기도 하고 뻐그덕거리기도 하고, 그래서 그게 싫어서 사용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 느낌에 왠지 이 잔여감이 내 피부에 뭔가 작용을 해줄 것 같다 싶어서 그냥 깨끗하게 팩들만 제거를 해내고 그 위에 스킨케어를 하고 자기 시작했죠. 여드름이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카타스트로피 사용 후기는 링크 걸어둘 테니까 보시고, 거기는 일상 채널이에요. 어, 그쪽에 가끔 Beauty 관련돼서 영상들 올라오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정말 드라마틱한 개선은 아니었지만 여드름들이 들어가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워리어 영상도 올라가져 있으니까 그것도 링크 걸어 드릴게요. 어, 그 두 가지 팩은요, 저한테 있어서는 진짜 드라마틱했습니다. 제 여드름은 때가 되면 올라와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조언을 해주셔요. 그렇게 문지르면 안 된다. 생활 패턴 바꿔라. 먹는 거 밀가루 안 된다. 뭐 기초를 다이어트를 해봐라. 성분을 봐라. 맞아요. 다 맞는 말씀이신데 어, 그렇게 저한테 조언을 해주시는 거는 그분들이 피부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거나 그분들이 너무 부지런한 분들이셔서 여드름이 나았거나 어쨌든 체험했기 때문에 저한테 막 나아졌으면 하는 마음에 권해주시는데, 저는 참 부족하게도 생활 패턴도 잘 못 고치고 음, 먹는 거 조절하는 것도 참 힘들고, 그것보단 전 여드름보다는 먹는 거를 선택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기초 다이어트도 해봤어요. 근데 너무 건조하고 그걸로 사라지면 좋은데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저는 속에서 뿜어 올라오면 주체가 안 되거든요. 어, 호르몬성 여드름을 겪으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꼭 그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한약을 먹으면 또 나아지지만 그게 다시 몸의 사이클이 안 좋아지면 또 훅 올라와요. 저희 엄마가 그랬는데, 그럼 이 팩들의 효과는 어떠하냐? 역시 호르몬으로 여드름이 미친 듯이 뿜어낼 때는 안 올라오게 하진 않아요. 근데 이 팩들의 효과는 올라온 여드름을 잠재워주는 데는 굉장히 탁월합니다. 호르몬이 막 뿜어낼 때 워리어를 사용한 영상이 일상 채널에 올라가져 있는데 역시 계속 올라옵니다. 근데 그 올라온 게 팩을 써주면 다음날 잠재워지고 또 올라와요. 그러면 팩을 써주고 잠재워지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호르몬 때문에 여드름이 막 올라오는 거를 겉에서 막아내고 올라오고 막아내고 올라오고 이걸 한참을 갑니다. 그러면 어, 너 요새 피부 왜 그래? 라는 소리를 듣긴 들어요. 근데 예전처럼 피부과를 한번 가서 약을 먹어서 잠재워야 하는 그런 건 없어졌어요. 그리고 여드름이 좀 들어가는 시기가 되면 그 팩을 계속 사용하면 지금처럼 되는 것 같아요. 어, 지금 같은 피부는 제가 일상에서는 생얼로 참 영상 많이 찍고 하는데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냐는 말 정말 많이 듣게 되는 정도고요. 아프리카 생방송에서도 파운데이션 하려고 하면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냐는 말 진짜 많이 듣게 되고, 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고 룸메이트에서도 마찬가지고 딱 그 정도의 효과입니다. 이 정도면 전 정말 드라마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드름 케어는 홈 케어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음, 피부과는 지치기 쉬워요. 돈 때문에 지치기 쉽고 귀차니즘 때문에 지치기 쉽고, 물론 팩도 귀차니즘이 있지만 그것도 비싼 가격이지만 그래도 집에서 그렇게 해서 저는 이만큼 유지할 수 있는 건 평생 만나본 적이 없어요. 저희 엄마도 너무너무 놀라시고. 그러면 최적의 팩은 무엇이냐? 카타스트로피와 워리어를 같이 쓰는 게 최적이에요. 하루는 워리어, 이틀 뒤에 카타스트로피, 이틀 뒤에 워리어. 근데 너무 여드름이 심할 때는 계속 워리어, 카타, 워리어, 카타 이렇게 써시면 좋고, 저는 팩을 다 못 쓸까봐 워리어만 쭉 써보고 카타스트로피만 쭉 써보고 이랬는데 그래도 효과는 괜찮아요. 최고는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쓰는 거. 여기다가 한 가지를 더 얹으면 뭐가 좋냐면, 저는 세안제 허벌리즘을 한번 구매해봤어요. 그거는 약간 쌀겨가루가 들어있는 얼굴을 깨끗하게 세안해주는 건데, 저는 세안을 할 때 세안 루틴도 정확하게 찍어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허벌리즘은 제가 매일매일 이 주를 써봤거든요. 그랬더니 약간 피부가 따끔한 느낌이 생겨요. 그만큼 얇아졌다는 뜻인 것 같아요. 역시 엄청 민감한 피부 같고요. 허벌리즘은 일주일에 한 저는 두 번 정도만 쓰는 게 가장 적당한 것 같고, 세 번까지도 괜찮아요. 근데 세 번을 쓸 때에는 두 번은 얼굴 전체를 살짝 롤링해주고 한 번은 코만 해주는 거예요. 미간하고. 그러면 여기 코에 닭살처럼 올라와 있거나 그리고 코 거칠거칠한 거 그런 게 정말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이 정도 결정리는 사실 미샤에서 나온 필링젤 썼을 때도 되게 효과가 좋기는 했어요. 근데 허벌리즘하고 워리어를 같이 썼을 때 이 효과도 어마어마했어요. 지금은 이 피부는 허벌리즘하고 워리어를 같이 쓰고 있는 효과예요. 저는 진짜 너무 만족해요. 이제는 메이크업하면 도자기는 아니에요, 솔직히. 이 정도면 저는 정말 만족해요. 그리고요, 그 팩들이 특징이 결이 정리가 진짜 잘 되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이 잘 먹어요. 그러니까 여드름은 있는데 파운데이션을 올리면은 쭉쭉 먹어요. 그래서 그 요철들이 잘 메워지죠. 결이 깨끗하니까. 그 피부는 되게 깨끗한데 결이 안 좋은 분들도 있거든요. 만졌을 때 거칠거칠한 거? 그러면은 메이크업 진짜 안 먹어요. 근데 보들보들하면 메이크업이 잘 먹어요. 그리고 한 가지 팩터, 매그너민티 제가 써봤잖아요. 매그너민티라는 팩 자체가 유지시켜주는 그런 류의 팩이래요. 직원분마다 설명해주시는 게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카타스트로피, 워리어 이런 식으로 팩에 정렬된 그 팩 라인에 진열이 된 그런 팩들은 우리가 아플 때 급하게 맞는 링거 주사라고 생각하면 되고, 매그너민티라든지 이런 라인들은 그거를 유지시켜주는 라인이라고 보면 된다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매그너민티를 제가 호르몬이 폭발할 때 써봤는데 소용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워리어를 다 썼고요. 매그너민티를 좀 유지시키다가 이제 호르몬 폭발 시기가 오면 다시 워리어나 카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제가 여드름 폭발 시기는 지금으로부터 한 달이나 한 달 반 뒤쯤에 올 수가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 아니면 두 달. 그 안으로 아마 또 한 번 올 거예요. 지금 이 좋은 상태는 제 생각에 한 이, 삼 주는 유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뭐 피부 되게 좋으시다가 여드름 한두 개 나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효과가 그렇게 확 안 올 수도 있어요. 예, 정말 딱 저 같은 피부 있잖아요. 막 빨갛고 여드름 전체가 뒤덮어 있고 좁쌀 때문에 어찌할 바를 모르고 코 거칠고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막 미간에 막 정말 총체적 난국 있잖아요. 건성이야 지성이야 복합성 그런 거 논할 정도가 아닌 저처럼 그냥 빨개! 그냥 너는 피부가 어떤 형이니 묻고 싶지도 않을 정도로 빨간 제 피부, 어떻게 이런 피부를 가지신 분들한테 정말 너무너무 괜찮은 방법이고요. 뭐 이렇게 스팟 바를 수 있는 그 정도 아닌 분들, 그런 분들한테 효과 짱입니다. 워리어, 카타스트로피, 제가 웬만해서 이렇게 권하진 않는데 힘드신 분들 써보십시오. 효과가 옵니다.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요.
그리고 제 피부 많이 안타까워해들 주시는데 그렇게 혹시 이렇게 조언해 주실 때 이렇게 너무 화 안 내셔도 괜찮아요. 제가 다 보고 있어요. 뭐, 막 기초 다이어트 안 하고 막 이래서 많이 답답해들 하시는데 그 제가 다 읽어보고 그렇게 영상에서 이렇게 섣불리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다 생각하고 또 이렇게 찾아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소심하게 실천해보기도 하고 그러고 있으니까 그 또 너무 저한테 조언해 주실 때 이렇게 많이 답답해 하시지 않으셔도 뭐 괜찮아요. 아, 뭐 그렇죠. 제가 이렇게 막 고집스럽게 말을 안 듣고 막 그런 건 아닙니다. 저도 제 딴엔 또 한다고 하는데 그게 또 잘 안 돼갖고 막 또 그런 것도 있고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저한테 이 팩은 너무나 고마운 팩이에요. 그래서 제가 본 효과만큼 여드름으로 힘들어하시는 언니들께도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이렇게 말로만이라도 하는 영상 만들어 봅니다. 엔딩하고 마칩니다. 모든 여드름 언니들 괜찮습니다. 여드름 있어도 예뻐요. 괜찮아요. 인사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